안녕하세요. 전 초록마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전 초록마을입니다. 오늘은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도 만들었다시피 저 아이클레이가 필요한데 전 아이클레이가 이렇게 다 붙어가지고 참 안 좋게 됐어요. 제가 좋은 액괴를 만들려고 하는데 맨날 준비물이 없어가지고 오늘 사느라 일단은 안 떼진다. 네, 전 한 요 정도 만들도록 할게요. 요 정도 만들어도 상관없으니까 내 맘이니까 일단. 어머나. 이제 여기에서 이거를 넣는데 아이클레이가 이거 액괴가 1이게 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섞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됐긴 됐는데요. 이렇게 해서 완성하고 싶은 사람은 완성하고요. 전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넣을 거예요. 이러면은 너무 딱딱하니까 제가 저번 거랑 똑같은 걸 샀거든요. 핸드크림을. 그래가지고 이거 사느라 제가 준비물이 없어가지고 더 맞고 <clears throat> 사실 귀찮아서 또 맞고요. 일단 그 두 가지 전부 다인데 이게요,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제가 두 번 만들어봤거든요. 느낌이 굉장히 좋고 만약에 굳잖아요. 그러면 더 저렴하게 만들 수 있어서 1,000원으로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래가지고 느낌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랩도 잘 안되지만 <laughs> 굉장히 굉장히 느낌이 완전 좋고 손에도 잘 안 달라붙고 이제 막 만들었는데 그리고 아이클레이 같은 느낌도 살짝 나기 때문에 이거 만들어 보셔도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저도 후회는 안 하고 있거든요. 두세 번 만들어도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이 액괴는. 이 액괴 제 추천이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 빠이.